グリーンの近くからカップ。
홀에 가깝게 공을 붙여주기 위한 어프로치 샷.
このショットの良し悪し でゴルフのス コアは大き く違ってきます。
이들 샷이 좋고 나쁨에 따라 골프 스코어는 크게 달라지게 되죠.
アプローチショットには
일반적으로 어프로치 샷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실제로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ふたつの打ち方さえ
이 두 개의 어프로치 샷만 완전히 마스터한다면 어떤 상황이나 조건에서도 대응 가능하게 되죠.
対応できるの。一つは
그중 하나는 칩샷인데요.
手首を使
이것은 손목을 사용하지 않고 팔과 클럽을 하나로 이어진 막대처럼 생각하며 스윙을 합니다.
これを
이를 one lever 스윙이라 하며 여덟 시에서 네 시 방향의 범위 내에서 휘둘러줍니다.
もう一つの打ち方は ピッチショットです。
다른 하나는 피치샷이 있습니다.
手首のコックで腕とクラブの角度を作っ てスイングします。
손목의 콕을 이용해서 팔과 클럽의 각도를 만들어 스윙을 합니다.
これがツー レバースイングでくじからさ んじ、あるいは それより 大きなスイ ングになります。
이것이 two lever 스윙으로 아홉 시에서 세 시 또는 그보다 크게 스윙을 하기도 합니다.
手首のコックを使う
손목의 콕을 사용하는 피치샷과 거의 사용하지 않는 칩샷.
ノーコックの チップショット。ふたつの打ち方の違 いとスイ ングの大きさの違いをよく 覚えておいてください。
이들 어프로치 샷을 치는 방법과 스윙의 크기의 차이를 잘 기억해 두십시오.
このふたつの打ち方 のどちらを選択するかは、ボールからカップまでの状況によって決めま す。
이들 두 개의 어프로치 샷에서 어떤 샷을 선택할지는 공에서 컵까지의 그린의 상황에 따라 결정합니다.
アプローチは
어프로치 샷은 칩샷과 피치샷 두 가지가 있으며 이들 어프로치 샷의 선택과 클럽의 적절한 사용으로 코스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상황에 대응이 가능하게 됩니다.
チップショット
칩샷과 피치샷, 이들 두 스윙을 확실하게 연습하도록 하십시오.
練習しましょう。
ボールを低く転が
공이 그린 위로 낮게 굴러가다가 컵 속으로 들어가는 칩샷은 공을 때리기 쉽고 안전한 어프로치 샷입니다.
グリーンに乗らなかった時、チップショットで寄せられる かどうか 第一に考えましょう。
공이 온그린 되지 않았을 때는 칩샷으로 공을 그린 위에 붙일 수 있는가를 무엇보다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チップショットはパッティングと 同じ打ち方で、違うのは
칩샷을 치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퍼팅과 같고 다른 점이 있다면요, 공의 위치와 자세입니다.
スタンスの幅はパッ ティングの時より狭くし ます。
스탠스 폭은 퍼팅 때보다 약간 좁은 듯 잡아주고 공은 오른발 쪽에 놓고 그립은 왼쪽 허벅지 앞에 잡아주며 그립은 공이 놓인 위치보다 많이 앞쪽으로 나온 핸드 퍼스트 자세가 되도록 합니다.
ボールは右足寄りに置 き、グリップは左太もも の前にセット。ボールよりグ リップがずっと前に出たハンドファースト の形になります。体重は
체중은 처음부터 끝까지 왼쪽에 실어주면서 스트로크합니다.
チップショットとパッティングの打ち方を比 べてみましょ
칩샷과 퍼팅에서 공을 때리는 방법을 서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う。ボールの位置と構え 方、それぞれのクラブが 違うだけでストロークはほとんど 変わりません。
공의 위치와 자세, 각각의 클럽이 다르다는 것만으로는 스트로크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下半身が 動いていない ところも同 じです。
하반신의 움직임이 전혀 없다는 것도 퍼팅과 같은 점이라고 할 수 있죠.
距離の違いは打 ち方ではな く使う クラブによって調節します。
캐리의 차이는 공을 치는 방법에 의해서가 아니라 사용하는 클럽에 따라 조절됩니다.
転がす距離の長い時はご ばんアイアン。
공이 굴러가는 거리가 길 경우엔 오 번 아이언을 사용합니다.
中間の距離では
중간 정도의 거리라면 칠 번 아이언,
短いところで は
그리고 가까운 거리라면 구 번 아이언을 사용합니다.
チップショットは
칩샷은 손목을 사용하지 않고 퍼팅처럼 스트로크를 합니다.
同じストローク で打ちます。バックスイングは最大でも
백스윙은 최대 범위인 여덟 시 위치를 넘어가면 안 되며 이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요, 손목을 사용하지 않고 스트로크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이지요.
これ以上大きく振手首を使わない でストロークするのが難しくなる。体重は
이때 체중은요, 왼발에 실어주며 백스윙과 팔로스루가 같은 크기가 되도록 스윙하십시오.
バックスイングと距離は使用クラブ
거리는 사용하는 클럽으로 조절 가능합니다.
同じエリアにボールを下ろし、
같은 거리로 공을 떨어뜨린 다음 굴러가는 거리가 클럽에 따라 어느 정도 달라지는지 확실히 확인해 보도록 하십시오.
白いサークルの中、
화면에 보이는 원 속으로 공을 떨어뜨리고 로프트가 작은 오 번 아이언을 사용하면 런이 길어지게 되고 공은 이렇게 많이 굴러가게 됩니다.
ななばんアイアンでは
칠 번 아이언은 공이 굴러가는 거리를 캐리의 세 배 정도라고 계산하면 좋습니다.
ロフトの大きなきゅう
로프트가 큰 구 번 아이언을 사용하면요, 일단 공이 높게 올라가고 캐리와 런은 일 대 이 정도의 비율이 됩니다.
ヒットしたボールの
공이 날아간 높이, 굴러가는 정도 전부 클럽에 달려 있습니다. 또한 퍼팅과 같은 방법으로 스트로크 한다는 생각을 가지십시오.
ピッチショットでは
피치샷에선 임팩트 순간 힘을 준다거나 반대로 힘을 빼거나 하는 것은 절대로 금물입니다.
終始
처음부터 끝까지 클럽 헤드의 무게를 손 중심으로 느끼면서 스윙하십시오.
ヘッドの重さで振るために
헤드의 무게로 클럽을 휘두르기 위해서 백스윙과 팔로스루의 크기는 동일하게, 다시 말하면요, 좌우 대칭의 스윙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の大きさがボディのターンです。
몸의 회전으로 스윙을 한다면 아홉 시에서 세 시 사이에서 클럽은 오리지널 샤프트 라인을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体の両サイドに
화면의 몸 양쪽에 그려진 두 개의 선보다 클럽이 뒤쪽으로 가게 될 염려는 없지요.
ピンまでろくじゅうこの 大きさのスイング。
핀까지 육십 야드의 피치샷은 바로 이 정도 크기의 스윙입니다.
ピンまでよん、このスイ ングになります。
사십 야드가 남아있다면 이런 스윙이 되겠지요.
いっかいのスイングにかかる時 間 が同じと いうことは、大きなスイングでは回転 のスピードが速くなり、小さなスイングではゆっくり としたリズムになっている証拠です。
한 번의 스윙에 걸리는 시간이 서로 같다는 것은 커다란 스윙에서는 회전 스피드가 빨라지고 작은 스윙에서는 스피드 리듬이 느려졌다는 증거죠.
力加減ではなく、スイング の大きさと スピードによるコント ロール、それ が絶妙な距離感につながるのです。
힘을 넣고 빼는 정도에 의해서가 아니라 스윙의 크기나 스피드에 따른 조절, 이것이 절묘한 거리감으로 이어지게 됩니다.